나는 솔로 십육 기 광수가 자신의 인스타 스토리에 올린 사진입니다 광수와 옥순이 같이 찍은 사진이자 최커이자 현커로 의심될 수밖에 없는 사진에 많은 시청자들은 뜨거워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서로 쌍방향을 향하던 초반과는 달리 중반부를 넘어가며 광수의 오해로 인해 두 사람의 사이는 크게 멀어진 것으로 보였기 때문인데요 특히나 옥순의 인스타 라이브는 옥순의 집 로비에서 킨 것으로 추석날 집에서 만난 두 사람의 관계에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만 두 사람의 사진은 연인으로 확정지을 수 있는 스킨십이 없으며 인스타 라이브 중 옥순 부모님을 뵈러 간 것이냐라는 질문에 광수가 그렇다면 이런 복장으로 오진 않았을 것이다라고 가볍게 대답했기에 연인이 아닌 친구로 남은 것은 아닐까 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이보다 하루 전에는 영숙과 상철의 인스타 스토리도 올라왔습니다 영숙은 상철의 어깨에 팔을 두르고 꽤나 친밀한 포즈를 취하고 있는데요. 하루가 지난 뒤 상철은 영숙에게 선물 받았다는 얼라라고 쓰여있는 대구시 마스코트 인형을 인증하기도 했습니다 상철은 좋아하지만 영숙은 싫어하는 인형. 그리고 대구 사투리를 해보라고 그렇게 노력하던 상철과 상철을 신생아 같다고 말하던 영숙 등의 사연이 녹아들어간 얼라인형이었는데요. 이렇게 대놓고 현재 상황을 올리고 있는 광수, 옥순 그리고 상철, 영숙. 돌싱 특집인 나는 솔로 십육 기는 나는 솔로 역사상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화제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시월 사일 오후 열 시 삼십 분에는 십육 기의 마지막 모습이 담긴 화가 방영 예정입니다 연애 프로그램 특성상 방송상에서 누가 커플이 됐는지, 누가 솔로로 남았는지가 최대 관심사이기 때문에 스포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대놓고 올리는 것은 아무래도 최커나 현커가 아니기 때문일 것이라는 의견. 연장 방송과 이슈 때문에 제작진이 의도적으로 진실과 거짓을 섞여서 올리진 않았을까 하는 의견 등 다양한 의견이 개진되고 있지만, 근데 이렇게 셀프 스포성 어그로 끄는데 팍식이 아니라 더 궁금해짐 이라는 반응들이 압도적인 상황입니다.